자, 일품 수하 집합 파트에 집합의 연산 파트고요. 고난도 문제 6번입니다. 일단은 신유형 문제네요, 그죠? 일단 신유형이 붙어 있으면은 <laughs> 거부감부터 생기죠, 그죠? 아니, 신유형 이런 거는 좀 없애는 게 아예 학생들한테 도움이 될 텐데, 그죠? 괜히 겁을 먹잖아요, 그죠? 자, 어쨌든 간에 전체 집합이 12 이하의 자연수래요, 그죠? 그럼 1부터 10까지 있을 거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A 집합이랑 B 집합이 부분 집합이래요. 그죠? 그때 모든 자연수 n의 값의 합을 구하래요. 자, 그럼 조건을 하나씩 한번 볼까요? 가 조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뭘 알 수 있죠? A는 소수라고 했으니까 2, 3, 5, 7, 이 4개를 가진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나 조건에 의해서 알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나 조건에 따르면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일단은 합집합. 자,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A랑 B랑 이렇게 했을 때, 그죠? 네. AB 합집합에서 AB의 교집합을 뺐다는 얘기는 이쪽 부분을 말하는 거죠. 그죠? 이쪽 부분 안에 이제 N하고 N 플러스 1이라는 원소 하나씩 일씩 커지는 4개의 원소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저 안에. 이게 이제 나의 조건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다의 조건은 뭐냐? 다의 조건은 뭐라 그랬어요? 집합 B의 부분집합의 개수가 16개라는 얘기는 우리 부분집합 개수 구하는 식이 뭐죠? 2의 n제곱이죠? 이게 16이라는 얘기는 n은 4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맞죠? 아, 근데 여기서 이 n은 이 여기 있는 n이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걸 m이라고 할까요? 그죠? m으로 바꿉시다. 그럼 이제 m이 4라는 거는 b는 원소가 4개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걸 알아내놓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n의 값이 정확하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나눠서 푸는 수밖에 없어요. 자, 1번. 만약에 내가 n이 1이라고 가정을 하면, n 1이라고 가정하면 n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4가 4개가 이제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n 플러스 3이겠죠? 그죠? 그럼 이때는 그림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 마찬가지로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는데 A가 일단은 2, 3, 5, 7을 반드시 가져야 되는 거니까 이 중에서 여기 2, 3이 있네요. 그죠? 그렇다는 얘기는 2, 3이 어디에 있을까요? 여기에 있어야 되는 거죠. 2, 3이. 그죠? 그러면 당연히 중간에 교집합이 여기에 5, 7이 있어야 될 거고요. 맞나요? 그죠? 그리고 나머지 1, 4는 1하고 4는 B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결과는 A 집합은 원소가 뭐죠? 2, 3, 5, 7. 뭐 A는 뭐 이제 정해져 있으니까 이거 안 써도 되지만, 그죠? 그럼 B 집합은 원소가 뭐가 되죠? B 집합은 원소가 1, 4, 5, 7이 돼요. 맞나요? 자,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B의 원소가 4개였기 때문에 얘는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N은 1은 확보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나머지도 이제 구해주면 됩니다. 나머지도 구해주면 되는데, 자, 해보면요. 만약에 n이 2가 돼버리면요. 2, 3, 4, 5가 이제 원소가 되겠죠. 그러면 이때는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될까요? 아, 이거 해야 될 게 엄청나게 많네요. 그죠? B가 있고요. 그죠? 그럼 일단은 A가 2, 3, 5, 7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2, 3이 여기 있죠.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 2, 3이 될 거고, 그죠? 또 여기가 5, 7은 될 거고요. 그러면은 4, 5는 누가 가지는 거죠? B가 가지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은 되나요? 아니군요. 5도 가지네요. 그죠? 5까지 들어가네요. 자, 실수했습니다. 이거 지웁시다. 이거 지우고요. 자, 다시 여기서 뭐냐면은 여기 5도 여기 있잖아요. 2, 3, 5, 7에. 그죠? 그럼 여기 3개가 돼버리죠. 그러면 여기가 7이 하나가 될 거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B는 뭐가 될까요? B는 남은 4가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건 B의 원소가 2개가 나오니까 이건 틀렸죠. 탈락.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다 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n이 3일 때는, 그죠? 시작이 n이 3이니까 3, 4, 5, 6이겠네요. 그죠? 그러면 A, B 또 이렇게 그리고 A는 2, 3, 5, 7 어디 있죠? 3, 5, 7, 2 없다. 그죠? 그럼 여기는 3, 5가 들어갈 거고 여기는 2, 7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제 남은 애가 이제 B로 갈 거 아니에요. 4, 9, 6, 2. 그죠? 4, 9, 6, 2. 자, 그러면 얘는 이제 4개 되는 게 문제 없죠? 그죠? 그러면 3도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 네 번째 n이 4일 때, 4일 때면은 4, 5, 6, 7이겠네요. 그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또 그림을 그려보면 2, 3, 5, 7 중에서 뭐가 있죠? 5하고 7 있네요. 그죠? 그럼 여기 5, 7이고요. 여기는 2, 3이겠죠? A. 그럼 남은 게 B로 가겠죠? B로 가는 거니까 4, 6은 이렇게 B가 가버리면 B가 또 이렇게 4개가 되죠? 4 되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5 합시다. 다섯 번째 n이 5일 때 그러면 5, 6, 7, 8이에요. 그죠? 그럼 또 그림을 그려보면 2, 3, 5, 7 중에서 2, 3, 5, 7 그러면 여기는 5, 7이 되는 거고 2, 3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서 B에는 6, 8이 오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제 5도 되는 거예요. 맞죠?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6번. 6번은 여기다 할게요. 자리가 없네요. N이 6일 때, 그럼 뭐죠? 6, 7, 8, 9예요. 그죠? 자, 그럼 얘도 그림을 그려보면은 A, B 이렇게 그렸을 때 2, 3, 5, 7이 A니까 5, 7, 7 얘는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2, 3, 5, 7이면 그죠? 이게 7이면 나머지 2, 3, 5는 여기 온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면 여기는 B가 가질 수 있는 거는 6, 8, 9 3개나 가져야 돼요. 그죠? 이 3개. 그죠? 그러면 이제 B가 6개나 돼버리네요. 그러면 탈락이에요. 그죠? 6은 탈락이고요. 그 다음에 7번은 n이 얼마일 때죠? 7일 때네요. 그죠? 그러면 7, 8, 9, 10이 될 텐데 10 이하의 자연수니까 10까지는 돼요. 그죠? 이게 마지막이겠네요. 그죠? 네. 자, 그러면 여기도 해보자. A, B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2, 3, 5, 7이니까 7 밖에 없네요. 그죠? 그러면 A가 여기 7이고 여기는 8, 9, 10이 되겠네요. 맞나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아, 8, 9, 10이 오는 게 아니죠. 2, 3, 5, 7이니까. 아, 미안합니다. 다시. 자, 하도 반복하다 보니까 헷갈렸어요. 그죠? <laughs> 여기 A가 이렇게 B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7이 여기 혼자 오는 거고 A가 2, 3, 5, 7이니까 여기가 2, 3, 5가 되겠죠. 그죠? 그 남는 거는 뭐예요? 8, 9, 10은 B가 가져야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얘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끝났어요. 왜냐면 이제 10까지밖에 안 되는데 이미 10에 도달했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그러면 n이 가능한 게 어디 있죠? 1, 3, 4, 5네요. 그죠? N이 가능한 게 1, 3, 4, 5예요. 그죠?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 합구하라는 얘기죠? 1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5를 해서 얘는 얼마죠? 13이 되는 겁니다.